뭉치, 뭉치. <laughs> 응? 날씨 좋다. 응? 예. 어? 아, 이런 돌틈에 이렇게, 응? 두릅이 이렇게 나 있죠. 어? 뭉치, 어? 우리 집 마당에 이렇게 뺑 둘러, 어? 전부 다 집인데 얘가 어떻게 왔지? 깜짝 놀랐잖아. 어? 저 울타리에 두릅나무가 많아서 그거 딸라고 가다가 밟을 뻔했네. 굉장히 이른 봄인데, 어? 지금 4월인데 얘가 왜 어떻게 나왔지? 응? 나와가지고 밟을 뻔했어. 뭉치가 근처에 오면 안 돼. 얘. 야, 야, 보자. 자세히 보자. 너 햇빛 쪼이는 거지, 여기? 어? 그래, 햇빛 많이 쪼이고 가. 웬만하면 앞으로 오지 말아라, 여기. 저 개입고가 막 돌아다니는데, 진돗개인데, 어? 너 가만 안 놔둘 것 같아. 걱정이네. 어? 어? 잘 가서 살아라. 어? 어. 안녕. 야, 안녕해, 안녕. 어? 야, 안녕. 인사를 하고 가야지, 인사. 어? 야, 어? 야, 인사를 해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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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리 가, 저리 가, 저리 가. 개입고, 저리 가, 저리 가. 4월 13일 토요일, 두릅이 한 2, 3일 사이에 너무 너무 커져가지고, 어? 잘 안 보이나? 어? 두릅이 너무 커졌어, 이렇게. 어? 불과 2, 3일 사이에 이렇게, 어? 쑥 커져 버렸어요. 이거는 좀 삶아서 무침 그러면 되겠지요. 아, 이런 건 좋다. 이런 건 좋아, 좋아. 이런 건 싹하니. 소나무와 한옥, 어? 또 두릅이 이렇게 있어, 이렇게 두릅이 저리도 다 이게 두릅나무들이 쭉쭉 있어, 이렇게 이렇게, 어? 이렇게 뭉치는 이렇게 따라오고, 완전 이 지역 무공해 지역에, 어? 아주 얘들은 실합니다. 어? 실하고 아주 봄에 두릅 최고죠. 그래도 뭐 높은 나무에도 있고 그래서 이 호미로 잡아당겨 갖고 그래도 꽤 많이 땄어요. 꽤 많이. 어? 헤헤, 뭉치가 열심히 따라다니고 저기 케이크도 따라다니고. 자, 작업 끝.